자, 6번 문항. 그림을 봤을 때 장애물을 지나서 회절을 했다라는 문제죠. 회절이 더 잘 일어나는 경우 중요한 문제죠. 회절이 잘 일어나야 된다. 어떨 때 회절이 잘 일어납니까? 파장이 길수록 슬릿의 폭이 좁을수록 회절이 잘 일어나죠. 그럼 장애물의 틈을 크게 한다. 슬릿의 폭이 커지는 효과이기 때문에 기역 아니고요. 니은 진폭을 작게 한다. 진폭과는 전혀 상관이 없죠. 디귿 수면파의 진동수를 작게 한다. 오, 상관없지 않냐? 답이 없네요. 아니죠. 자, 파동의 경우에는 속력이 매질이 같으면 매질이 동일할 때 속력도 일정하죠. 속력이 일정하기 때문에 V는 진동수 곱하기 파장에서 진동수가 작아지면 파장이 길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장이 길어질 때 회절이 잘 된다. 즉 디귿이 맞네요. 정답은 2번입니다.